방어 부시리 아닌 것 같은데?
나 기분 좋았구나. 안녕하세요.
훈수피싱의 조남수.
신동훈입니다.
여기가 지금 어디죠?
안녕하세요. 아, 여, 이, 아, 이곳은, 아, 완도항이에요. 우리나라 그 최남단 땅끝 쪽에 있는 그 완도항이고요.
아, 여섯 시간 달려왔어요.
어제 밤에 죽, 죽는 줄 알았, 죽는 줄 알았어.
<laughs> 피곤해 죽겠습니다. <laughs>
죽을 것 같아.
네.
어, 지금 현재 시각은 여섯 시 한 삼십 분 정도 되는데, 여름철 같은 경우엔 지금이면 이제 환하, 환해졌을 텐데 아직 깜깜해요. 깜깜하고 추워요. 근데 바람은 안 불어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.
네.
네, 오늘의 대상 어종은 어, 부시리와 방어입니다. 그 빅게임 낚시의 우리나라의 대표 주자 부시리와 방어.
드디어 방어 시즌이 돌아왔습니다.
그렇죠. 방어, 겨울 방어, 여름 부시리. 준비하신 건 무엇을 준비하셨나요, 오늘은?
아, 오늘은 저번에 농어를 만회하기 위해서 <laughs> 아, 형하고 같이 낚시하는 거를 이제 방, 유튜브에 나왔잖아요.
음. 네.
아, 주위에서 옆에 동훈이 형은 잘하는데 너는 왜 그 모양이냐 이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오늘은 정말 진짜로 popping과 지깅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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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틀 없어요, 타이틀? 오늘 뭐 그 결심이라든가 아니면 뭐 오늘은 어떤 각오로 해보겠다 뭐 이런 거.
오늘 무조건 메다 십, 메다 십, <laughs> 메다 십 한 마리 꼭 낚겠습니다.
진짜? 미쳤구나.
<laughs>
이제 그 배에 타서 낚시 준비할 채비 좀 하고요.
그거 하시기 전에 뭐가 있죠?
뭐,
가장 중요한 저희가, 저희한테 힘이 되는
아, 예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꼭 부탁드립니다.
예.
저희가 아직은 좀 많이 어색하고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면 저희가 그거를 가지고 힘을 받아서 정말 열심히 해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부탁드립니다.
사투리야 그거? <laughs> 그거 가지고?
<laughs>
어? 그것 가지고 맞는 무슨 말이야? 갑시다! 승선! 승선! 훈수피싱 파이팅! 대국이 형, 부시리 방어! 우리가 이기면 어종 추가하는 거 없기야.
아이씨, 바닥 걸렸는 거. 지금 뭐 하는 거야?
이거 매듭하고 있는데요. 저는 초보라서 <laughs> 원래 이렇게 매듭을 하면 안 되는데 동훈이 형이 제일 싫어하는 건데 간편하게 빨리 풀고 빨리 하려고 저는 요 매듭법을 쓰고 있습니다.
이거는 popping 낚시라고 해서요. 부시리나 방어들이 상층부에서 먹이 활동을 하고 있을 때, 어, 이 루어를 보고, 이 인조 미끼를 보고 따라와서 덮치는 거죠. 따라와서 이제 먹이 활동을 하는 건데, 그렇게 먹이 활동을 하는 거로 이제 잡는 방식이죠. 캐스팅이라고 해서 그 부시리, 방어를 잡을 때 제일 보통 보편적으로 쓰는 방법이죠. 근데 오늘 물이 좀 간다고 했는데 아직 물이 안 가네요. 물이 좀 받쳐주고, 그러니까 물이 좀 많이 가고 고기들의 활성도가 막 있고 중층의 베이트 피시들이 이렇게 피어났을 때, 그때 이제 먹이 활동을 막 할 거 아니에요. 그때 이게 위에 상층부에서 놀고 오는 거죠. 탕탕탕탕탕탕탕. 그럼 이제 밑에서 봤을 때는 고기들이 이제 쫓고 쫓기는 현상 같이도 보이고, 그 다음에 도망가는 형, 형상으로도 보이기 때문에 따라와서 먹이 활동을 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잡는 낚시입니다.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물때가 되면 그때 한번 보여드릴게요.
히트! 바닥입니다. 방어부시리 아닌 것 같은데?
흔들면서 계속 가만히.
쏨뱅이죠, 쏨뱅이.
예, 쏨뱅이.
<laughs> 그래도 오늘 첫 곡입니다.
씨알, 씨알 좋은 겁니다.
<laughs>
그렇게 금방 똑같다, 이게.
어.
옆구리, 아, 옆구리구나. 그래서, 그래서 힘이 좋았구나.
아,
아하!
옆구리가 힘이 좋았어.
형님 그래도 저희 분위기는 좋은데요?
난 메다급 나오는구나 그랬어. 야, 이거.
자, 부시리입니다, 부시리. 예.
아, 어,
동훈이 형이 자세는 진짜 멋있는데 고기를 못 잡습니다. 왜냐면 여기 지금 지깅 포인트인데 캐스팅하고 있어요. 캐스팅.
재밌다. <laughs> 재밌다.
히트! 근데 참돔은 아닌 것 같은데요? 또 다 대상어종 아닌 거 아니야? 쏨뱅이. <laughs> 그래서 잡았습니다. 쏨뱅이.
어. 야, 사이즈 딱 여기 봐봐.
쏨뱅이.
딱 여기까지야.
또 쏨뱅이인 것 같아.
야, 너 쏨뱅이 전문 돼버렸어? 뜰채 가져가?
필요 없을 것 같아요.
말만 해. 바로 가져갈 테니까.
근데 이게 언제까지야? 히트! 오. 야, 이거 처음에는 이 꾸구꾸구 해서 참돔 같았는데 올라오는 거 보니까 아유, 쏨뱅이네.
쏨뱅이?
오, 쏨뱅이가 두 마리씩이나. <laughs> 쏨뱅이가 두 이게, 이게 무슨 경우죠? 도대체 이게 무슨 경우죠? 아, 쏨뱅이 두 마리. 어저께 <laughs> 밤에 저녁 때 매운탕 시켰잖아요. 쏨뱅이 매운탕을 주시대. 야, 일 타 이 피 했습니다. 일 타 이 피.
히트! 와, 드디어 잡았습니다.
야, 뜰채를 어느 자, 뜰채를 앞에부터 합시다. 저분, 저분은 아까 잡았으니까.
작지는 않은 것 같은데, 동훈이 형?
아니.
아, 저 뒤, 뒤, 뒤로 들어가네.
무슨 색이지?
빨, 핑크.
핑크? 핑크 좋다.
아, 근데 형 배 밑으로 들어가는데.
야야야, 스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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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잠깐만, 배 밑으로 들어오잖아. 숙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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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여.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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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쭉 쭉 쭉 돌아와. 쭉 쭉 쭉 쭉. 똑바로 다시 잡고, 똑바로 다시 잡아. 스톱. 드랙 나가고 있지?
예.
똑바로 더 박어, 더 박어. 배 뚫린다. 앞으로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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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그렇지. 돌렸어 돌렸어 돌았어. 그렇지 그렇지. 됐지?
예.
어, 바닥인데?
아닌데 중간에 이십 바퀴 감고 했는데?
나도 올라오다가 이게 있나 봐.
어, 바닥이야, 바닥.
그러네. 와, 저 이십 바퀴에서 그러니까 진짜 당연히 고기인 줄 알았지. <laughs> 예.
아니라 그 고기가 어 히트는 한 개 맞고, 그 다음에 처음에 너무 드래그을 줘서 쳐 박은 것 같아요.
예. 예.
쳐 박아서
아. 그냥 여기 여가 없다고 하니까, 그죠?
어, 쳐 박고 거기에서 쑤시고 들어가서 안 나오는 것 같아.
예.
그러니까 이, 이런 게 있어요. 라인을 평상시에 이렇게 타이트하게 안 감아 놓으면 그 줄이 터지면서 그 안으로 박혀버린 거예요 지금. 그러니까 지 라인이 어디인지 못 찾는 거지.
뭐 다시 해봐야지 뭐 어떡해요. 시간 남아 있습니다.
이거
네, 처음에 제가 고기 맞았어. 딱 때렸어, 때렸어.
나도 히트, 어.
예.
그리고 뚝뚝 꾹꾹꾹 이것도 나도 봤거든.
예, 예, 맞아요. 고기 맞았어.
그러니까 고기가 맞았어.
어, 어차피 여도 없는 게 맞았고.
어. 그럼 어떻게?
다시 해야죠.
아까워서 다시 해봐야죠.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